안녕하십니까. 세상 읽어주는남자 이상훈입니다. 오늘은 TSMC와 AMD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대만 디지타임스에 TSMC가 7나노와 28나노 생산 라인 확충에 들어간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사실 그간 그 28나노 확장 소식은 많이 나왔었습니다. 28나노는 자동차 칩 등 그 성숙 공정의 칩을 만드는 라인인데요. 중국 난징 팹에서 28나노 증설을 발표했었고, 여기에 대해서 대만의 단지, 그리고 일본 구마모토현, 그리고 독일 드레스덴에서 28나노 칩 생산량을 확대하는 방안도 논의되고 있습니다. 이 주목되는 것은 7나노 라인 확충인데요. 이 7나노면 첨단 공정에 들어가는 주력 중에 주력 공정입니다. TSMC 전체 매출 가운데 5나노와 7나노를 합치면 49%에 이릅니다. 이 중 그 7나노는 30%가량 나오는데요. 그만큼 핵심 공정입니다. 특히 그 TSMC 7나노 확충과 관련해 눈여겨봐야 하는 fabless가 바로 AMD인데요. 사실 그 TSMC 7나노 공정을 활용하는 고객에는 그 애플, 퀄컴, 엔비디아, AMD, 자일링스, 미디어텍 등이 있습니다. 이 가운데 그 AMD를 주목해야 하는 이유는 매출 비중이 최근에 크게 올라가고 있는 점 때문입니다. 현재 그 TSMC에서 최대 고객은 단연 애플입니다. 2등이 바로 AMD인데요. 지난 2019년만 해도 AMD의 TSMC 전체 매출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4.0%에 불과했습니다. 그런데 올해인 2021년에는 10%까지 컸습니다. 2년 전보다 2배 반이나 늘어나는 것입니다. 그 AMD의 경우는 지금 계속해서 프로세서 점유율을 조금씩 높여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서버 CPU에서 급성장했는데요. 여전히 인텔에 크게 밀리지만 그 보수적이라는 서버 CPU 점유율이 두 자릿수 10%를 훌쩍 넘겨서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 덕에 TSMC 매출 비중도 크게 오른 것입니다. 그 AMD의 경우는 그 자일링스와의 합병 이슈도 있습니다. 지금 그 각국 규제 당국의 심사가 진행 중인데요. 엔비디아의 ARM 인수가 실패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것과 달리 AMD의 자일링스 인수는 무난한 성공이 예상됩니다. 이 경우 TSMC에서 AMD 매출 비중은 14% 언저리까지 올라갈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그 TSMC 7나노 용량을 늘려서 AMD 주문 급증에 대비하려는 것 같습니다. 그 AMD가 서버 클라우드 데이터 센터용 칩 생산을 TSMC에 맡기고 있는데 이 생산 용량을 못 맞춰줘서 삼성에 뺏길 수 없다는 판단을 TSMC가 하고 있을 것입니다. 사실 그 AMD의 TSMC 밀착은 항시 많은 생각거리를 낳게 만듭니다. AMD의 CPU, GPU가 잘 나가게 되면 그 TSMC 빡빡한 제조 라인에서 추가 라인을 확보하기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현재는 그 AMD CPU, GPU가 7나노에서 생산되고 있는데요. 이 5나노 공정에서 만드는 애플의 자체 CPU인 M1 칩을 비롯해서 모바일 AP A14 바이오닉, 그리고 아이폰 13에 탑재될 A15 바이오닉과 공정이 겹치지 않지만 내년 하반기부터는 AMD도 5나노 공정을 활용하기 때문에 애플과 TSMC 한정된 생산 라인을 두고 이 빡빡한 경쟁을 겪어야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인텔도 TSMC와 삼성의 생산 라인을 활용하게 되고, 더군다나 엔비디아의 러브레이스도 또 추가로 TSMC에 오게 되면서 AMD와 경쟁을 겪어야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런 문제 때문에 항시 AMD는 라이젠 CPU의 생산 라인 확보 등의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이런 점 때문에 TSMC가 라인 확충에 공을 들여야 하는 상황입니다. 삼성도 이 빈틈을 파고들어서 비즈니스에 활용할 가능성이 크죠. 더구나 지금은 생각지도 못했던 칩 수요가 생기고 있습니다. 이 차량만 해도 전기차와 자율주행차 수요가 더해졌습니다. 여기에 서버 업체들이 자체적으로 칩을 설계하면서 첨단 노드로 파운드리에 칩을 맡기고 있습니다. 이런 칩들은 첨단 7나노와 10나노 또 5나노 정도의 라인을 활용할 가능성이 높은 칩들입니다. 이런 것들이 이 파운드리로 하여금 라인 확충에 나서게끔 만들고 있습니다. 이 TSMC의 경우는 향후 3년간 1000억 달러, 약 120조 원을 투입한다고 밝힌 바 있는데요. 이 대부분이 5나노 공정에 투입되는 자금이고 그 이상의 노드에도 투입되는 것들입니다. 그러다 보니 현재 주력 공정이면서도 라인 확충 우선순위에서 밀렸던 7나노, 28나노 공정에 대해서도 투자가 본격적으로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TSMC가 7나노를 확충한다는 소식의 배경을 짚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